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날씨도 선선하니 꽃 키우기 좋은 계절이 되었는데요. 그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리라 믿고요. 오래간만에 영상 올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사랑초를 취미로 키우시다가 또 예쁘게 키워서 판매도 하는 분이 계셔서 영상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쁜 사랑초 꽃 감상 한번 하시면서 함께 가보실게요. 사랑초 꽃들이 아직은 요새 비가 많이 오고 또 햇볕이 좋지 않아서 활짝 많이 피지는 않았어도 지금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이렇게 사랑초 꽃들이 예쁘게 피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사랑초를 이렇게 사서 이렇게 보시면서 겨울 동안 이 사랑초들은 겨우내 꽃을 피는 아이들이라 햇볕만 좋으면 아주 정말 예쁜 꽃을 피는 아이들이죠. 네, 이렇게 아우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 네, 이렇게 블러드 같은 아이들은 이렇게 진한 빨간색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아직 이제 만개를 하지 않아서 오늘은 이렇게 좀 짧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시고 이제 구매하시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찍어 보는데요. 이제 며칠만 더 있으면 굉장히 화려한 꽃이 아주 화원 가득히 이렇게 필 텐데요. 작년에도 요 사랑초들을 보시고 구매를 많이 하셨는데요. 올해도 이렇게 사랑초 올해 이렇게 영상 보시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위에 요 전화번호로 문의하시면 네, 사장님께서 아주 좋은 가격으로 또 예쁜 아이들 많이 이렇게 공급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분홍색이 너무 예쁘죠. 네, 사랑초는 정말 요 사랑초를 기르시는 분들은 요 사랑초만 아주 전문으로 이렇게 많이들 기르시는데요. 이렇게 너무 예뻐요. 네, 지금 저희 집에도 땅콩 사랑초가 이제 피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사랑초들은 햇빛이 좋아야 사랑초들이 이렇게 활짝 아주 예쁜 모습으로 피는데 계속 비가 이렇게 오고 날이 궂으니까 사랑초들이 많이 이렇게 피지 않았어요. 지금 이렇게 사랑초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지금 이 아이들이 다 완전히 만개를 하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이제 꽃 핀 아이들만 이렇게 이제 찍고 있습니다. 풍성하게 이렇게 꽃이 피면은 너무너무 예쁜 사랑초죠. 네, 이런 아이들 정말 예쁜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꽃을 내려서 이렇게 보시면 행인으로 길러서 보시면 굉장히 예쁜 아이들입니다. 아, 꽃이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사랑초도 많이 기르시고 또 이렇게 여기 사모님은 이렇게 지금 코너들도 엄청나게 이렇게 기르고 계십니다. 코너들도 엄청 예쁜 아이들도 많고 특이한 아이들도 많이 있는데요. 네, 이런 사랑초들은 이렇게 프릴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다 지금 이름이 있을 텐데 지금 아직 이름표를 아직 부착을 안 해서 이렇게 꽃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네, 캡처하셔가지고 요 아이들 구매하시고 싶으시면은 이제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잠시 햇빛이 쨍 하고 났는데요. 사랑초가 햇빛을 보고 아주 정말 아주 예쁘게 싱그럽게 이렇게 꽃을 아주 사랑스럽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사랑초 계절이 돌아와서 예쁜 사랑초 구매하셔서 멋진 아이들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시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아이들 있으시면 캡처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사장님께서 좋은 가격으로 아주 예쁜 아이들 보내드립니다. 이런 아이들도 지금 요 아이들 꽃대가 엄청나게 여기 올라와 있죠. 요 꽃이 다 피고 나면은 엄청나게 예쁩니다. 네, 요 사장님은 이렇게 코너 종류들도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키우고 계시는데요. 이 꽃 좀 보세요. 아, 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너무 예쁘게 꽃이 폈죠. 네, 이렇게 예쁘게 꽃을 핀 이런 코너 종류들도 이렇게 많이 기르고 계십니다. 이 코너 종류들도 다 각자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이런 아이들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꽃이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꽃이 폈는데요. 네, 아주 정말 신기하고 예쁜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네, 이런 아이들도 있고, 엄청 예쁘네요. 네, 이런 아이들은 베란다에서도 빛 없어도 키울 수 있고 베란다에서 정말 아주 깔끔하게 그렇게 키울 수 있는 아이인데요. 네, 이런 아이들 아주 토끼 귀 닮아가지고 너무 예쁘죠? 보세요. 아우, 깜찍합니다. 꽃도 이렇게 작은 아이가 이렇게 예쁜 꽃을 핀 거 보세요. 아우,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지금요 사장님네에서는 이렇게 코너들도 많이 기르고 계시고 사랑초도 이렇게 많이 기르고 계시니까 영상 보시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이제 사랑초가 더 많이 피면은 그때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